어, 여러분 주머니 속에 다 스마트폰 하나씩 있으시죠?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정말 말 그대로 벽돌이 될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그냥 전원이 안 켜지는 정도가 아니고요.
네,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생산 라인 자체가 멈춰버려서 새 제품을 만들 수조차 없게 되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와, 듣기만 해도 좀 아찔한 상상이네요. 근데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쩌면 그게 그냥 상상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질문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무려 사천오백조 원 규모의 거대한 자본 이동, 그리고 중국의 그 원대한 반도체 야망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이야기거든요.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실체를 파헤친 심층 분석 영상을 가지고 그 거대한 나비 효과의 경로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임무는 그래서 아주 흥미롭습니다. 포토레지스트라는 이름, 아마 대부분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이 소재가 어떻게 백삼십조 원이 투입된 중국의 첨단 반도체 공장을 멈춰 세울 수 있는지 그 숨겨진 구조를 파헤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이 거대한 지정학적 충돌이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현실적인 연결고리까지 찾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사실 저도 자료를 보기 전까지는 포토레지스트라는 단어 좀 생소했거든요. 자료에서는 이걸 프린터의 특수 잉크나 빵에 무늬를 새기는 특수 오일에 비유하던데 처음엔 너무 단순한 비유 아닌가 싶기도 했어요. 이게 대체 뭐길래요?
오, 그 비유가 사실 핵심을 아주 잘 짚고 있는 겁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모든 게 담겨 있죠. 반도체라는 게 결국 그 동그랗고 얇은 실리콘판, 웨이퍼 위에다가 머리카락보다 수만 배는 얇은 전자회로를 새겨놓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여기서 포토레지스트는 그 웨이퍼라는 도화지 위에 회로도를 그리기 위해 맨 처음에 바르는 빛에 반응하는 특수 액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액체를 싹 코팅하고 그 위에 회로 모양이 담긴 필름, 마스크라고 하죠. 그걸 올려놓고 강한 빛을 쏘는 거군요. 그럼 빛을 받은 부분만 성질이 변해서 나중에 씻어내면 회로 모양대로 길이 남게 되는 거고요.
정확히 그 원리입니다. 포토, 즉 빛의 resist, 저항하는 물질이라는 이름 그대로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특수라는 단어입니다. 그냥 잉크가 아니에요. 나노미터 단위의 극도로 미세하고 복잡한 회로를 정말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그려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불순물이 단 하나라도 섞이면 수백억짜리 웨이퍼 전체를 그냥 버려야 하고요.
와.
제가 아는 한 엔지니어는 이걸 두고 과학의 영역을 넘어선 예술의 경지라고까지 표현하더군요.
레시피 자체가 수십 년간 쌓인 노하우의 결정체라서 단순히 성분만 분석해서는 절대 따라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과학을 넘어선 예술이라. 그 말은 곧 돈만 그냥 쏟아붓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뜻으로 들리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중국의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중국이 십삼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세계 최고 수준의 공장을 지었어요. 뭐 네덜란드에서 최첨단 이유브이 장비도 들여왔다고 가정해보죠. 최고의 인재들도 모았고요. 모든 준비가 완벽합니다.
네네.
그런데 이 액체, 단 몇 리터만 있으면 될 이 포토레지스트 공급이 딱 끊기는 순간 그 십삼조 원짜리 공장은 그냥 거대한 고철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와.
샘산의 첫 단추조차 꿰지 못하게 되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아찔하네요. 자동차 공장을 다 지어놨는데 시동을 걸 열쇠가 아예 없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군요. 그렇다면 이토록 중요한 열쇠를 대체 누가 쥐고 있는 겁니까?
그게 바로 일본입니다. 자료에 나온 숫자를 보면 정말 입이 벌어질 정도죠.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최첨단 반도체 공장에 쓰이는 포토레지스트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를 일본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요? 그건 뭐 단순한 시장 점유율 일 위가 아니라 사실상 완전한 독점 과점 체제네요?
맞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아예 없는 거죠.
거의 모든 반도체 회사가 일본의 허락 없이는 최신 칩을 만들 수 없다는 거잖아요. 이건 정말 엄청난 권력인데요.
여기서 더 흥미로운 사실이 나옵니다. 일본 정부가 이 권력을 더 확실하게 틀어쥐기 위한 조치를 취했다는 건데요. 자료에서 강조하는 부분인데 세계 일 위 포토레지스트 기업인 제이에스알을 일본 정부가 출자한 국부펀드가 공개 매수를 통해 인수해버렸습니다.
기업 인수가 아니라 국유화요?
사실상의 국유화 선언인 거죠.
그건 이제 이걸 단순한 산업재가 아니라 뭐 석유나 천연가스처럼 국가 안보랑 직결된 전략물자로 다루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로 보이는데요.
완벽한 분석입니다. 이제 중국 반도체 기업이 제이에스알의 포토레지스트를 사려면요. 제이에스알이라는 기업이 아니라 일본이라는 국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국가 대 국가의 거래가 되어버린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자료가 언급하는 자립의 역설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자립의 역설이라. 이게 좀 단어 자체가 모순적인데요. 어떤 의미인가요?
더 발전하고 회로가 더 미세해질수록 이 역설이 생기는 겁니다.
아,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multi-patterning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multi patterning이요? 그건 좀 생소한데요.
쉽게 말해서 회로가 너무 미세하니까 한 번에 그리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 겹쳐서 그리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정교한 판화를 여러 번 찍어서 완성하는 것처럼요.
네, 바로 그거죠.
근데 이 기술을 쓰려면 첫 번째 그린 그림이랑 두 번째 그린 그림이 나노미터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겹쳐야겠죠?
그렇죠. 조금이라도 엇나가면 불량이 될 테니까.
그러려면 훨씬 더 순도가 높고 정밀한 그야말로 최고급 포토레지스트가 필요해지는 겁니다. 결국 기술 자립을 위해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려고 발버둥 칠수록 극소량만 필요한 일본산 최고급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의존도는 오히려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는 거예요.
와,
독립하려고 할수록 더 깊은 종속의 늪에 빠지는 거죠.
이건 정말 빠져나갈 수가 없는 덫이네요. 기술을 발전시키지 않으면 뒤처지고 발전시키려 하면 일본에게 목줄을 더 단단히 내어주는 셈이니까요. 이걸 보니까 미국의 제재와는 아예 차원이 다른 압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료에서도 그 차이를 아주 강렬한 비유로 설명하죠. 미국이 반도체 장비 수출을 막는 것이 중국에게 철창을 치는 것이라면 일본이 포토레지스트 공급을 막는 것은 숨 쉴 공기를 빼앗는 것과 같다고요.
음, 철창과 공기. 그 차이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미국의 장비 제재, 물론 뼈아픕니다. 하지만 철창은 어쨌든 틈새가 있잖아요.
그렇죠.
뭐 암시장을 통해 어떻게든 구해오거나 다른 나라 장비를 개조해서 쓰거나 혹은 어떻게든 자체 개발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장기전으로 버텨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공기가 없어지는 건 다릅니다. 당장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아, 즉각적인 거군요.
네, 포토레지스트 공급 중단은 당장 내일 다음 주부터 공장 가동을 멈춰야 하는 즉각적이고 치명적인 타격입니다.
게다가 결정타가 하나 더 있더군요. 자료를 보니까 포토레지스트는 유통기한이 아주 짧아서 미리 대량으로 사재기하는 게 불가능하다고요. 이건 정말 중국 입장에선 최악의 조건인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게 중국의 아킬레스건이죠. 마치 신선식품과 같아서 계속해서 신선한 제품을 공급받아야만 공장을 돌릴 수 있습니다. 창고에 일 년치를 쌓아두는 비축 전략이 아예 통하지 않는 거죠. 일본이 공급 밸브를 딱 잠그는 순간 중국의 최첨단 반도체 공장들은 기존 재고가 소진되는 몇 주 혹은 몇 달 안에 그대로 멈춰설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겁니다.
이쯤 되니 자료에서 왜 이 상황을 소재판 아이엠에프 사태라고 부르는지 이해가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우리 기업들이 물건을 잘 만들고 있었는데도 당장 결제할 달러가 없어서 줄도산했던 것과 구조가 똑같네요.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이 사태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과연 공장과 설비, 자본만 있으면 산업이 유지될 수 있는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는 달러가 없어서 무너졌고 지금 중국은 포토레지스트가 없어서 무너질 수 있다는 경고거든요. 이런 극심한 불안정성을 본 글로벌 투자 자본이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죠. 저라도 제 돈이 그런 불안한 곳에 묵혀있는 걸 원치 않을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반도체 기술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자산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세계의 공장을 자초하면서 블랙홀처럼 돈을 빨아들였던 중국이 더 이상 안전한 투자처가 아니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료는 향후 오 년간 약 사천오백조 원에 달하는 글로벌 투자 자본이 중국의 이 불안정한 공급망을 떠나 새로운 곳을 찾아 나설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사천오백조 원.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칠 배가 넘는 돈이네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자본 대탈출이 시작된다는 건데 그렇다면 그 돈은 다 어디로 가게 될까요?
자본의 속성은 명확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이익을 낼 수 있는 곳으로 흐르죠. 이 자료의 예측은 아주 명쾌합니다. 바로 한국, 미국, 일본처럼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공급망을 갖춘 국가들로 그 거대한 자본의 물결이 방향을 틀 것이라는 겁니다.
아, 중국이라는 거대한 저수지에서 빠져나온 물이 한국, 미국, 일본이라는 새로운 강을 만드는 셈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료에서는 지금이 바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근본적으로 재편할 골든타임이라고까지 강하게 이야기하는 거군요.
네, 남들이 중국의 위기 자체에만 주목하면서 공포에 떨 때 소위 상위 일 퍼센트의 투자자들은 그 이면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돈의 흐름을 읽고 기회를 잡는다는 거죠. 자료는 이걸 내 통장 잔고를 지키는 전쟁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통장 잔고를 지키는 전쟁이라 아주 직접적인 표현이네요.
네, 매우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제시하는데요. 지금 당장 자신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열어서 중국 관련 자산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냉정하게 점검하고 그 비중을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그 자금을 새로운 공급망 재편의 중심에 서게 될, 즉 이 사천오백조의 새로운 물줄기를 맞이하게 될 한국, 미국, 일본의 핵심 기업들로 옮겨야 한다는 거군요. 결국 보이지 않는 반도체 소재 전쟁이 실제로는 우리 모두의 자산과 직결된 문제라는 거네요.
이 흐름을 읽느냐 못 읽느냐에 따라서 향후 십 년간 개인의 자산 규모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다는 그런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거시적인 지정학적 변화가 이제는 전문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투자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대가 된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거대한 흐름을 따라온 것 같은데요. 시작은 중국의 거대한 반도체 야망이 포토레지스트라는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미세한 액체 하나에 발목이 잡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결정적인 소재 시장은 일본이 구십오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고 심지어 핵심 기업인 제이에스알을 국유화하면서 국가 차원의 완벽한 통제에 들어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국의 첨단 산업은 언제든 멈춰 설 수 있는 극도의 취약성을 드러냈죠.
결국 이 기술적 문제를 넘어서 향후 오 년간 사천오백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글로벌 자본이 중국을 떠나서 한국, 미국, 일본 같은 안정적인 공급망을 갖춘 국가로 이동하는 자본 대이동을 촉발하는 핵심 변수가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기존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해야 할 시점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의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맞습니다. 자료 말미에는 중국의 반격 카드로 흔히 거론되는 희토류에 대한 분석도 잠깐 나오는데요. 하지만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희토류는 대체재를 찾거나 재활용 기술을 개발할 시간이 있지만 일본이 쥔 포토레지스트 카드는 훨씬 더 즉각적이고 치명적이며 현재로서는 대체 불가능한 에이스 카드라고요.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깊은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주시죠.
좋습니다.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액체 한 방울이 한 국가의 산업 전체, 나아가 글로벌 자본의 흐름까지 뒤흔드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미래의 국가 간 분쟁에서 탱크나 전투기 같은 전통적인 군사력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어쩌면 특정 산업의 숨통을 끊을 수 있는 대체 불가능한 핵심 소재나 부품을 통제하는 능력이 새로운 형태의 패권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직 인식하고 있지 못하고 제이의 포토레지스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산업 분야에는 어떤 것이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지적 탐험이 될 것 같습니다.